마태복음 봅니다. 마태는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이고요. 마태복음은 세리 마태가 직접 쓴 작품은 아닙니다. 물론 마태가 사도로서 직접 경험해서 얻은 지식을 구술로 전했거나 마태가 예수님 생애 때에 문서로 기술했을 것이라고는 충분히 여겨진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에 우리들 사이에 일어난 사실을 글로 쓰는 데에 붓을 든 사람이 많이 있었다?
네.
그러니까 마태가 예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분인데 안 썼을 리가 없다? 추정, 추정이 된다 이거죠.
음.
누가가 쓸 때 이미 그 전에 붓을 들어서 이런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 예수, 예수 이야기를 쓴 사람이 많이 있다 이거야. 그들이 예수 생에 대해서 쓴 것은 처음부터 직접 눈으로 목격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렇죠?
네.
말씀의 일꾼, 이 말씀의 일꾼이라 그래. 복음 전파하는 사람은. 말씀의 일꾼들이 전해준 그대로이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내용들이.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붓을 든 사람이 구, 사도들의 구전에 기술된 복음이 형태로 있어. 로기아라, 로기아다, 로기아.
로기야.
예수의 어록입니다. 예수님의 어록집. 그 예수님이 말씀할 때 제자들이 감동이 됐어? 적었어?
네.
써놓은 어록집이 로기아라고 했어. 그래서 복음이 복음서가 되기 전에 뭐가 되기 전에? 복음서가 되기 전에 로기아라고는 어록집이 있었는데 이 로기아라는 어록집을 먼저 있었다. 누가? 누가가. 그래서 이 어록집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자, 누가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에서 붓을 든 사람들이 글을 써가지고 고대 신화적인 언어니까 붓을 든 사람 이렇게 말한 거지. 신화는 아니죠. 뭐 기독교 신화는 아니죠. 예수는 신화는 아닌데 신화적인 언어로 표현한 거죠. 붓을 든 사람. 요즘에는 극작가들, 글 쓰는 사람이 이 뜻이죠. 기술된 복음을 전해받고 예수 생애를 기록했단 말이다. 마태복음의 저자에 대해서 말하자면 성경에서 마태만큼 마태복음을 쓸 만한 사람이 있겠나 할 때, 마태만큼 예수를 잘하는 사람이 어떻겠냐 할 때 역시 마태복음은 마태가 직접 쓰진 않았겠지만 마태가 아니라면 누가 예수 생애를 그만큼 알 사람이 있겠는가? 네?
네.
네, 마가복음 구 장 구 절, 아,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마태복음 삼 장 십팔 절, 사도행전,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을 참고하라. 이 마태는 로기아 예수의 어록집을 히브리어로 썼다. 그리고 여러 사람이 로기아를 최선을 다해서 번역했다. 그 복음서는 마태에 따라라는 제목을 갖고 있었다. 왜냐하면 복음서는 예수의 말씀 로기아에 대해서 마태가 수집한 것을 번역했기 때문에 파피아스가 그렇게 써놨어. 자기 문서에다가. 초대교회 교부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바로 제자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알고 있었죠. 이 사람들이. 문서들이 남아있어요, 이게. 유세비우스 교회사는 뭐라고 써있다고?
마태가
거의 읽어주세요. 바울과 베드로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우는 동안에 히브리인들 가운데서 그들의 방언으로 내놓았다.
마태도 역시 하나의 복음서를
유세비우스가 그렇게 써놨어요. 유대, 유대, 유대교 신자잖아요.
네.
유대교 신자인데 교회사가잖아. 교회사지 뭐.
예.
지금 말하면 이제 서울대 역사학과 교수였지. 그래서 그 당시에 일어났던 유신 정권의 박정희 정권을 다 써놓은 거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예수에게 일어났던 거, 또 예수 제자들에게 일어난 걸 다 써놨어요, 이 사람이. 그러나 마태가 마가 마태복음의 저자인 것은 추측에 불과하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좀 더 연구해 주시고요. 누가복음은 이제 어떻게 된 거냐? 사복음 속에 유일하게 저자의 저술이 동기되어 있다. 저자가 쓰여져 있어.
네.
마가나 마태는 누가 저자라는 걸 말하지는 않았는데 누가는 자기가 저자라고 써놨어. 누가복음서도의 저자는 이 서신을 복제하면서 복음서는 이유가 누가 자신의 힘을 밝히고 있다.
음.
누가는 바울의 제자죠.
예.
사복음서 저자 중에 누가만 헬라인이에요. 누가복음은 후속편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쓴 복음서가 있는데 사도행전이 후속편인데 그래서 이 두 개를 합해서 누가행전이라 그래요. 신학적으로는. 누가행전의 전후편은 하나는 누가복음이고 하나는 사도행전입니다.
예.
누가행전의 전후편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시작해서 예수가 오시고 아들 산 예수의 생애 그의 죽음과 부활, 그 다음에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그 승천 이후에 성령 강림까지 나오는 거예요.
음.
이분의 복음은 성령의 사역, 바울에는 이방인 전도, 로마 전도에 이르는 기독교 초기 역사를 다 기록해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특징은 신기하게 역사가 다 나와.
음.
그래서 예수가 부활하시고 승천하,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부활, 되게 다른 모습 부활로 끝나는데 승천까지 얘기하고 승천 이후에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사건까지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시간 속에서 계속 성령에서 역사하고 있던 사건을 쭉 더 기록합니다.
성전까지
상당히 다른 복음서보다 시간의 길이가 길어요. 나중에 이것은 우리가 누가복음을 다시 공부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공부 이렇게 간단하게 공부하잖아요. 이 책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책 편집이 뒤로 가서 이제 자세하게 이제 공부를 해요. 뭐를? 복음서를. 복음서 하나하나를 전부 다 뜯어서 공부를 하거든요, 저희가.
예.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안 나오나? 이 권에 나오나 보다. 이 권에, 어, 여기 나온다. 아, 여기도, 여기도 뭐, 그냥, 아, 여기는 그냥 사도상으로 나오고, 이 권에 가서 마태, 마가, 누가, 요복음을 전부 다, 다 공부를 합니다.
약하고 이권이 강하게 나오고
음.
여기서는 이제 개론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관복음서 이야기가 오 장에 오 장에 갔어.
예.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요. 누가는 이제 안디옥 태생의 의사였고요.
네.
예.
아, 누가복음, 누가 행전 전체는 예수로 끝나지 않고 예수 사후에 성령 오심, 그 다음에 인간 안에 하나님 약속한 대로 거주하러 오신 성령의 내재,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초기 역사의 시, 교회가 생성하고 발흥한 거, 이방인 세계로 복음이 전파된 내력들, 그 다음에 초기 기독교가 어떻게 조직되었는가, 여기까지 다 기록하는 게 누가복음이에요.
네.
근데 여러분 누가복음을 누가복음만 알고 있잖아. 근데 누가 행전까지가 한 편입니다, 사실은.
아멘.
네?
네.
누가복음은 상당히 길어요. 길고 사연도 더 많고, 그 다음에 목적이 좀 달라요. 그래서 성령론을 공부하려면 꼭 누구를 더듬어야 돼요? 누가를. 특히 순복음의 성령론이 좀 대세잖아요. 순복음의 성령론은 누가복음서를 철저히 연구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누가복음서와 사도행전 다 합쳐서 누가복음이니까, 누가복음서의 전편이니까. 우리는 누가복음만 복음인 줄 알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누가 행전까지가 다 한 편이에요. 나눠놓은 거지, 요한복음 때문에. 나눠놓고 떨어뜨려 놨는데, 원래 떨어뜨려 놓으면 그냥 하나의 문서입니다. 자, 누가는 안디옥 태생의 의사였죠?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얼른 읽어봅시다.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누가 읽어주세요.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사도행전 끝나고 로마서 갈라디아서 끝나고 에베소 다음에 골로새서예요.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그렇죠. 거기 누, 바울이 누가를 의사라 그래.
네.
의사 누가가 데마하고 같이.
데마가 너희 때문에
너희에게 문안하리라.
예. 데, 누가하고 데마가 바울의 수제자 중에 하나죠. 그렇죠?
예. 배신해서 갔지.
나중에 데마가 좀 변질되긴 했습니다만, 근데 자세하게 이 주석에도 잘 안 나와.
배신자.
데마가 변질된 이유를.
그렇죠.
세상으로 돌아갔다는 게 유대교로 돌아갔다는 건지 아니면 영지주의자로 돌아갔다는 건지, 그당 영지주의가 워낙 큰 교세를 갖고 있었으니까 영지주의 교회로 돌아갔다는 건지, 아니면 예전에 유대교 방식으로 돌아갔다는 건지, 아니면 바울의 복음 전도단을 떠나서 다른 전도단으로 갔다는 건지, 이게 설이 많아요. 데마가 어쨌건 바울의 복음 그 진영에서 떠나요. 누가만 남고. 빌레몬서, 디모데 딱 세 군데 나와요. 누가의 명명 이름이 세 군데밖에 안 나와요. 빌레몬서 한번 나오고 디모데후서 나오고.
응.
바울의 생애 내내 모든 전도 여행을 같이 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 이십칠 장 이후에 보면요, 바울이 로마 호송할 때 같이 동행합니다. 누가가 같이 동행하더니 배에 같이 타요. 그래서 바울의 이야기를 다 적어요. 다 알아요, 이 사람이. 아마 그런 것들을 적으려고 마음을 먹었는지 누가가, 아, 나 이게 누가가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사도행전이 없었으면 초기 시대 때 교회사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기록했다는 사람이 참, 그것도 이런 방식으로 다 이게 자기 나름대로 플롯이 있어요?
네.
네.
플롯.
플롯, 구성이네 뭐.
그래서
문학을 구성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뼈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뼈대를 정확히 갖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런 뼈대를 갖고 있다는 이, 이 통찰이 굉장한 거예요, 이 사람이. 존중하세요.
음.
존중합시다, 누가를.
예. 예.
찬양까지는 할 건 아니야. 찬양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니까. 존중하자고. 참 이게 대단한 인간들이야.
음.
와, 이런 분들이 초대교회에 있었다는 게 우리 기독교가 정말 좀 참 자랑스러워요. 재미있는 사실은 누가라는 이름은 바울에 의해서만 세 번 언급되고 사도행전 전체에서 저자 자신을 밝히지는 않는다.
않는다.
단지 우리라는 바울 진영에 속한 전도단의 이름으로 자기를 거기다 집어넣고 더 이상 얘기를 안 해요.
겸손하게.
우리, 우리라고 바울은 늘 누가는 우리라 그러죠. 우리, 우리, 우리.
겸손하게.
그러니까 이미 바울의 전도단이 있었어요. 그 중심으로 이제 쓰는 거죠. 자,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좀 깁니다. 내용이 좀 길어요. 자, 요한복음 사도 요한이 간접적으로 관여했을 수 있었으나 요한복음은 한 사람의 손에 쓰여진 정작품은 사도 요한의 사상이나 증언의 배후에 바탕이 됐지만 분명히 요한이 바탕이 됐지만 요한에게 직접 유래된 건 아니다. 요한은 그의 형 예수님의 외사촌이야. 사촌이야. 외가 쪽에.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 요한의 어머니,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의 동생, 요한의 어머니는 예수의 동생 마리아의 동생 살로메라고 되어 있어. 그 어머니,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는 예수님의 이모인 거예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 십육 장 십일 절에 집에 가서 연구하시면 이모라는 말이 나옵니다.
네.
예수님의 이모라는 말이. 요한은 베드로의 그의 형 야고보와 더불어 세 제자자 중에 한 사람이다. 처음에 예수님이 이제 누굴 불러요? 베드로하고 요한하고 야고보, 야고보하고 안드레 이렇게 부르잖아요.
안드레 안드레.
예.
그래서 그 사제자단. 근데 이제 세 제자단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세 제자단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사람들이죠. 이제 이걸 굳이 내가 왜 나누냐 그런데 뭐 제가 임의로 나눈 건 아니에요. 다 신학적으로 다 규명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세 제자단들은 전에 설명한 대로 좀 달랐어요. 그때 뭐가 달랐다 그랬죠, 제가? 나중에 어, 이 권쯤 되면 예수의 제자에 대해서 자세히 배워요, 저하고. 제자들 열두 명을 다 배울 건데요. 이 권에 이제 그렇게 다 기록되어 있어요. 기록되어 있는데 처음에 예수님의 육제자단이 있댔잖아요. 그다음에 육제단 나눠져 있어요. 역할이. 육제단, 육제단이 성경을 갖고 다 이제 증명을 제가 해드려요. 여섯 명의 제자들 여섯 명 예수님이 굉장히 치밀한 전략가죠.
네.
육제자단이 이제 달라요. 여기 다르고 서로 서열도 다르고 급여를 정확하게 해줄 거예요, 예수님이. 육제자단 중에 세 명과 세 명이 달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역사나 중요한 사건이 이럴 때는 세 명만 딱 보여줘요.
음, 예. 예.
그게 여러분이 기억하는 게 변화산의 사건이에요.
사건, 예.
베드로, 야고, 요한.
그런 중대한 사건에게는 딱 누구에게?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만 그것을 보여줘요.
야고 요한.
즉 예수님의 어떤 영광의 모습, 무슨 모습?
영광.
즉 부활했을 때에 부활 전에 부활을 했을 때 모습을 미리 보여줘요. 누구한테?
제자 세상.
제자한테. 변화산에서.
네네.
그리고 그것은 재림 때 오실 모습이에요. 무슨 뭐?
재림
그래서 부활과 재림 때 오실 예수의 변형된 모습을 미리 보여주죠.
미리.
요한복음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갑시다. 요한, 요한은 예수 일생 동안 아주 친밀한 사이였으며 예수의 내적 사역에 늘 참여했고 그리스도 예수의 행적을 직접 체험했었고 그 다음에 변화산 체험을 했다 이거야.
네.
친밀한 사이였으며 예수님의 부활을 베드로와 함께 직접 목격한 자였고 요한이 먼저 쫓아가잖아.
네.
베드로보다 먼저 가잖아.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예수의 부활을 확인하게 되잖아. 요한은 예수의 사후 성령 강림 이후 베드로와 더불어 초대교회의 예루살렘 교회의 중심 인물이었고 요한계시록 저자이기도 하다. 사복음서 모두 원저자는 작자가 미상이다.
미사.
어느 복음서도 사도 바울의 서신처럼. 근데 사도 바울의 서신은 어때요? 저자가 밝혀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여기 봐요. 이제 이 얘기를 누가가 하는 이유가 누가 사도행전을 이제 연구를 하는 거 갈 건데 우리가 그거 보면 정확하게 복음이 두 종류가 있어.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의 원 그 사복음서가 있고 바울의 서신이 있단 말이야. 근데 유일하게 저자가 밝힌 것은 바울 서신이에요.
네.
예.
아까 누가복음도 저자가 밝혔지만은 그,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저자가 누구지?
모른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지금 뭐냐면 초대교회 때 진정한 복음의 원점이 뭐냐 이거 찾는 거야. 근데 저자가 아리송한 것들은 가미될 수가 있어. 뭐가? 후대 신학들이. 그래서 바울 서신이 이제 얘기 나오는 거야. 아까 바울 서신 조금 얕은데요. 에토스 복음이라고. 근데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하나 더 거기에 첨가가 되는 게 뭐냐면 바울 복음 저자는 누굴 밝힌 복음이에요. 그런데다가 저자가 누군지 밝힌 데다가 저자가 누군지 밝히지 않은 선은 여러 후에 제자들이 모아서 로기오를 모아갖고 선생들이 말한 걸 모아서 적어놨기 때문에 적은 사람들의 자기네들 세계관, 후대의 신학이 들어갈 수 있어요?
베드로.
네.
근데 바울은 사도행전이 진행되면서 썼던 병, 사도행전이 진행되면서 쓴 것들이라고.
네.
그래서 복음서가 나오기 전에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 나오기 전에 직접 저자가 직접 쓴 거야.
네.
그래서 예수에 대한 원복음이 정확하게 있는 것은 바울 서신이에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울 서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 바울서신의 이 복음을 정확히 모르고는 사복음서를 이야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사복음서 후에 나왔는데 후에 나왔다는 건 많은 신학적 다른 신학이 인간적인 생각이 많이 가미가 되죠. 근데 바울서신은 에토스 복음에 가미될 수가 없어요. 그냥 신정적으로 직접 도망다니면서 쓴 거예요. 쫓겨가면서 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너희들이 이렇게 뭘 한다, 이단을 몰리하고 이렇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막 또 도망가면서 고린도 교회다가 도망가서 빌립보에다 도망다니면서 썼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야, 언어가. 누가 조작하거나 신학적으로 첨가할 시간이 없지. 그래서 실제 신학, 성, 신학학에서 사복음서가 더 진실도, 그 다음에 명료함, 예수의 실제 복음이 뭐냐고 정확하게 그나마 명료한 것이 바울서신이라는 거예요. 시간상으로도 먼저 써졌고 사도행전 시절에 썼으니까 사복음서는 사도행전 끝났는데 거의 뒤 후기에 써진 거고 바울서신이 먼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바울의 고백이 더 예수님의 가슴에 가깝고 예수님의 목소리에 더 가깝고 매우 예수님의 땀방울과 핏방울이 아직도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쓰여진 거란 말이야. 거기에 비해서 사복음서는 많이 걸러져 있는 거예요. 신학적으로 걸러져서 신학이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중에 교회가 교권을 가지고 예수님의 얘기를 편집을 할 때 가감하고 빼고 했기 때문에 교회의 신학이 들어와요. 교회 신학이. 그런데 바울서신은 교회 신학이 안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선명한 거예요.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이래서 바울서신이 늘 얘기하는 거예요. 자, 사복음서 모두 원저자가 작자 미상인데 복음서도 사도 바울의 서신처럼 한 뜻에서 팔레스타인에 있는 유대인의 기독교인 부름을 받는 마태다, 마가 이런 말은 없다는 거야. 바울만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팔레스타인 유대인의 기독교인을 위해서 부름받은 나 바울이다. 저자를 정확히 밝힐 때 마태, 마가, 누가는 그걸 안 밝힌다 이거지. 즉 누가복음 외에는 해당 복음서의 작성자 이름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헬라어 성경에서는 복음서의 제목을 마가에 의해서 전해진 복음 이렇게 말하는 거지 마가가 직접 쓴 복음이라는 말은 안 하는데 바울서신은 바울이 바, 바로 직접 썼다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지금 전하는 말씀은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십니까?
예.
예.
마태에 따른 복음 원래는 까따 마르콘, 다시 까타 마르콘, 까타 마티온, 까타 마르콘, 까타 마시온 이렇게 돼 있다고 원 발음이.
까따 마르콘, 까따 마르콘.
그래서 마르콘 마가 마가에 의해서 전해진 걸 모아서 썼다 이 말이야 이게 지금. 마태에서 전해진 것을 우리가 모아놔서 썼다. 근데 모아놨다고 쓴 것이 여기 보세요. 사본학적으로 신빙성을 가지고 보세요. 모아놔갖고 쓸 때 원래 도망다니면서 쓴 사람보다 후에 쓰고 모아서 썼기 때문에 인간적 생각이 교회가 고백하는 신학이 가미될 수가 있죠. 그런데 바울은 가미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살아서 움직여 도망다니면서 썼던, 핍박받으면서 도망다니면서 죽음을 던지면서 죽음, 죽음을 해치면서 사, 도망다니면서 복음 전하면서 썼기 때문에 언제 그걸 뭐 가감하고 수정할 시간이 없죠. 그냥 그대로 그냥 감옥에 갇혀갖고 쓴 그대로가 그냥 전해진 거고, 그대로 뭐 빌립보서 같은 감옥에서 쓴 거잖아요. 네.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너희들에게 공급을 받고 있고 너희들 잘하는 도다. 이건 찬양의 찬송의 제사다. 사람한테 뭘 갖다 주고 그다음에 옷 갖다 주는 걸 예배라고 그래. 근데 너네가 예배 드리는데 이거는 몸으로 드리는 예배, 찬양 예배라고 딱 얘기하는 거야. 몸의 예배, 찬양 예배라. 너희가 드리는 건 향기로운 것이네 찬양으로 드리는 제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그래서 너희가 제사를 지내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 지금 이 예배는 진짜 중요한 예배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그런 얘기 쓰는데 거기에 어디에서 수정 가감하고 신학적인 게 들어있어. 바울이 고백하고 바울이 갖고 있는 생각 그대로를 그냥 막 쓰여진 거죠. 물론 바울이 세계관이 들어, 바울의 세계관이 들어올 수는 있죠. 그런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바울 서신을 감안할 때 신약 성경에 직접 사도손에 쓰여진 문서는 바울 작성한 서신뿐이라고 말이 된다. 신약 성경의 바울 서신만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직접 써진 거고 다른 성경은 직접 쓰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그 바울 서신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진리에 대한 그 명확성이 떨어진다는 거지. 이것은 신약 성경 안에서 매우 중요하다. 네?
예.
네.
바울은 예수를 직접 보고 사귀었던 열두 제자 중에 사람이 구약의 전통, 곧 구약에서 채택되고 진행되어 온 하나님의 뜻, 하나님 세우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령의 권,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 이런 계례가 처음으로 제자 삼은 유대인 열두 명이 아니었고, 아니 예수님에 대한 이해라든가 성령의 권위라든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이거 열두 제자의 그들에 의해서 이게 전해지지 아니하고 헬라 지역 다소 태생인 로마 시민이었던 바울, 예수님 본 적도 없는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 신의 정통을 계승한다.
아니었다.
이 바울 정통의 계승 일반적인 사람의 생에 뛰어넘는 하나님의 선택이다. 구약에서 모세가 있었다면 신약에서는 그 정도예요.
바울이.
바울이 이걸 증명을 해요. 바울 얘기해요. 구약에 유대 너에게 모세가 대단하냐? 신약에는 내가 있다. 구약의 모세는 율법만 하느냐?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해석한다. 그리고 율법과 복음은 대등한 권을 가졌다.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첫 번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해석하는 예수에 대한 해석이 구약의 율법과 동일한 가치를 가진다. 그래서 모세가 있냐? 바울이 있다. 하나님이 모세를 택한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나를 택했다.
음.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제작하게 했고 나를 통해서 신약을 제작하게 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모세를, 자, 이스라엘에 국한된 하나님 나라, 신종종교와 야훼 하나님 신앙. 바울은 전 세계로 확장된
하나님의 나라.
모세의 율법과 모세는 이스라엘에 국한된 복음을 얘기하지 않느냐. 나는 전 세계에, 전 세계를 향한 복음을 얘기한다. 두 번째, 에도장의 신의 법전과 율법인데 나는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세 번째, 모세는 구약의 하나님 백성과 아브라함의 육적 계통의 자녀들에게만 구원을 얘기했다. 나는 뭐다? 신약의 하나님 백성 전 아브라함의 영적 계통 전 세계 사람까지 나는 구원을, 복음을, 구원을 예, 선언한다. 모세 율법은 성경은 탄생인데 바울 나는 신약 성경의 탄생의 표시다. 이것을 그렇게 자랑스러워했어요, 바울이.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좋아해?
안 좋아지.
거기다 유대 편성되어 있는 유대 신자들이 그, 그리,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아, 이게 너무 급진적이다. 어떻게 자기를 모세와 버금가게 하느냐. 그 자기가 말하는 복음이 지 개인적으로 믿는 고백이지 그게 어떻게 신학 진리냐. 이 사람 너무 세게 나간다. 그래가지고 유대 율법주의자들도 핍박을 했고 예수 믿는 유대교, 아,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핍박을 했고 양쪽에 기독교인한테 핍박을 받고 유대인한테도 핍박받고 괴로움이 엄청 많았어요.
양국 다
그래서 바울 문서는 계속해서 뭐가 나오냐면 자기 사도 변증과 자기 복음에 대한 해석의 권위, 그걸 계속 내세우는 거예요.
변증, 확증, 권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자신을 말하며 자기가 어떤 종이냐, 신약 성경을 만들어 내도록 창세전부터 예정되고 불려진 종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절대 하나님은 신약 성경이 나를 통해서 나의 입을 통해서 예, 예수에 대한 해석과 복음에 대한 이해가 나오지 않고는 하나님 걸어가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나와야 된다. 나의 복음서에, 나의 복음에서 나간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 나를 창세부터 부르셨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신을 거기에 종이다. 나는 진리의 증언자로 자신을 소개한다. 곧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거다. 바울은 모세의 경우처럼 종교, 정치, 제도 이런 종류의 조직책을 남긴 일은 예수 그리스도 종이라는 것을 배후에 자기를 숨기고 말았다.
없다. 단지.
단지 그리스도 종으로만 있고 그 외에는 자신, 바울은요, 교, 교회를 맡아 감독이 된 적도 없고 어느 교회 목사가 된 적도 없고 심지어 자기가 종단을 만들거나 종교를 만든 적도 없고 그냥 종으로만 살았어요. 종으로만. 근데 모세는 안 그랬잖아. 모세는 지도자의 반열에 앉았고 자기가 이스라엘 전체의 국부고 어, 민족을 창시하고 뭐 오만 직위를 다 갖고 있었어. 바울은 그것도 포기했어.
누가 진짜 종이냐 이거야. 바울이 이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복음의 전선에서 유대 본토의 예루살렘 교회, 이방 나라 헬라 지역까지 안디옥 교회로, 그리고 당시 세계사 중심 로마 교회까지 옮겨갔지만 바로 그 어느 교회에서도 목회자가 되거나 주교가 된 적은 없었어. 할만하지. 저기 제자들이 다 깔려있는데 어디 교회 하나 맡아갖고 먹고 살면 되잖아. 그러나 먹고 사는 것도 걱정하지 않고 나는 그냥 종이다. 종으로서 종으로서만 남은 고난을 내 몸에. 그 이분에는 골로새 일 장 일 절에 나는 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서 성령으로 오셨을 때 그분의 남은 고난, 즉 인류를 구원하려고 하는 그 예수님 또다시 작업을 하고 계신다. 그 작업에 불려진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우는 자다. 나는 예수의 고난을 내 몸에 채우는 자다. 와, 이 두 가지가 오늘날 목회자의 목회상이 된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의 종, 그 다음에 예수의 남은, 예수님이 전 세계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사역에 내가 그 일에 해야 된다. 그러다 그 남은 고난이라고, 그 고난을 내가 내 몸에 채우는 자다. 넘기시고요. 그래서 남은 고난은, 남은 고난이란 뭐냐 이거야. 남은 고난이라는 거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신약의 삼백이십사 페이지, 나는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몸, 내 육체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채워놓으라.
난 그런 사람이다. 와, 여기에 이 사명에 강력한 자기가 소명의식을 갖고 있었어요. 나 여기 뭐 김준기는 그런 사람 아니지만 나 김준기는 비하를 시킨 비유를 든다면 나 김준기는 오늘날 한국교회에 새로운 관점으로 복음의 길을 열게 해서 기독교를 한국 기독교를 일 도, 몇 도? 일 도를 틀로 온 사람이다. 아, 교회가 방향 일 도만 틀어줘도 굉장히 선명하게 갈 수 있어요. 지금의 방향에서 단지 내 능력은 십 도, 이십 도는 틀 수는 없고 일 도를 틀로 온 사람이다. 뭐 이런 거예요. 나 무슨 무슨 목사는 적어도 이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선명하고 온전한 복음이 전해지도록 불려진 자다. 아, 참. 이러고 다녔다는 게 바울이. 그러니까 이게 신종 이만희가 나왔냐? 땅끝까지 전도협회 이초석이 나왔냐?
일까봐. 어쨌건 굉장한 자기의 그 소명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좀 바울한테 그 성지를 좀 배워야 될 게 있어.
야성.
야성. 내가 영령교단의 목사, 이걸 넘어서서 우리 이 시대에 불려진 나다. 난 이 일을 하다가 죽을 사람이야. 좀 목회자들이 좀 그런 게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런 면에서 제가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남은 고난이란 성도가 영으로 그래서 하나로 가, 되어서 가려고 하니까 생기는 어려움이에요. 죄에 매여 있는 육체, 육체가 죄에 매여 있잖아요.
네.
날마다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는 게 어렵잖아요.
예.
그걸 고난이라는 거야. 신자 영적 세례로 말미암아 신자가 성령으로 거듭났다 이거야. 새 생명의 사람으로 됐다 이거야.
네.
아들로 살자니 아들로 산다 이거야. 하나님 아들로. 근데 여전히 육체는 재 가운데 있다.
네.
그 육체가 재 가운데 있는 것을 끌어안고 산다는 걸 남은 고난이라는 거야. 이걸. 그걸 내가 그걸 끌어안고 살아가야 된다 나는. 그러면서 끝내 끝내 나는 성령이 내게 와서 인도하는 길을 가야 된다.
아멘.
예, 그래서 그 성령이 난 영생에 인도해 주시니까. 성령은 나를 영생으로 인도하시거든. 그러니까 약속된 성령이 영생으로 인도하는 약속받았어 성령이. 그 성령을 내가 따라가면 영생이 되는 거잖아. 영생을 약속받았지만 성령을 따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근데 육체에 남은 어려움과 육신의 본능과 여전히 죄에 이렇게 매어서 살고 있는 나의 이, 이 육체의 연약함을 가지고 성령을 따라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야.
아니다.
그러니까 고난스럽다 이거지. 여기 오신 분들 다 그것을 살고 있는 분이에요. 성령을 따라가요. 그게 하나님 그렇게 측은히 여겨요. 그 몸을 가지고 성령을 따른다는 게 참 가상스럽다. 이미 성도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료되었고 믿음 안에 보장되었지만 모든 그리스도인은 남은 육신의 삶을 살 동안에 육신을 가진 이 고난을 필연적으로 거쳐야 된다. 그러나 성도는 그 고난의 필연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된 영생의 나라, 종말의 성취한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소망 중에 살아간다. 그래서 고난이란 모든 성도들이 죄로 더러워진 육체까지 영생에 귀속되기까지 자기들의 몸의 구속을 기다려 교회가 져야 할, 성도가 져야 할 몫이다. 로마서 팔 장에 우리가 참음으로 기다린다. 비록 죄로 인해 죽게 되어진 그런 육체지만 육체까지도 영생에다 귀속되고 부활시킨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가진 하나님의 뜻이다.